상당히 지도자로서도 어떻게 보면 참패였기 때문에 그 경기가 끝나고 나서 많은 어떤 그 진단을 내렸을 겁니다.
예. 그렇습니다. 로페즈 못 맞고 높게 떴습니다. 어깨 싸움 바운드가 됐습니다. 로페즈 일단 밀어줬고요. 이재성.
권도 좋지만 발로, 발로 오는 어떤 그런 기술도 상당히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수는 상당히 그 멘트를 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예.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선수와 같은 어떤 그런 유, 형태의 어떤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수들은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로페즈 다리 사이로 빼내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
대표팀에 또 다시 승선을 했기 때문에 지금 뭐 자신감 또한 십사 년도부터 지금 십육 년까지 보면 십사 년도에는 구월 달에 일 승 사 패, 또 십오 년도에는 일 무 사 패, 또 올해 같은 경우에는 구월 달에 이 무 사 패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전혀 그 닥공에 걸맞는 지금 고-, 어, 선수들로 지금, 어, 엔트리를 짜주고 나왔습니다.
예. 예. 예.
그렇지만 상주 상무 같은 경우도 결국은 수비에서의 어떤 그런 약점을 빨리 찾아야지 되거든요.
그렇죠.
임종훈 선수를 묶는 그런 만점 활약을 펼쳤기 때문에 대승으로 이어지는 그런 경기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예. 계속해서 왼쪽에서 공격을 시도하고 있는 상주 상무입니다. 어깨 싸움 최철순. 지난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사 강 일 차전 서울과의 맞대결에서도 김신욱 선수가 골을 기록했었고요. 밀어줍니다.
선수들, 용병들이 저렇게 와가지고 수비까지 완벽하게 해주는, 해주는 거는 상당히 어려워요.
예.
그래서 두 선수들은 추강희 감독의 어떤 그런 부분을 백 퍼센트 그렇게 충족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남에프씨에서 한번 들어갔다가 다시 나왔었거든요.
예.
그렇지만 지금 완벽하게 지금 상주, 상무로 소속이 돼서 경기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김신욱 선수를 지금 계속해서 철통같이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로페즈 뒤쪽으로 흘려줬고요. 최철순. 김보경 치고 달립니다. 중앙에서 김성준 몸을 날렸습니다. 하프라인을 빠르게 넘어섰습니다. 측면으로 박수창. 기성 몸싸움 이겨내고 가운데로 들어옵니다.
좋아요. 사 대 삼이에요.
왼쪽으로 밀어줍니다.
돌아가네요. 돌아가.
박수창.
아,
약간 패스 어, 연결이 되지 않았고요. 크로스.
슛!
오! 그, 들어왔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선제골 상주가 기록합니다.
그렇습니다. 윤동빈 선수가 침투를 정말 날카롭게 했고요. 또 크로스가 골키퍼와 수비수 뒤쪽으로 나오지 못하는 그런 쪽으로 날카롭게 들어갔습니다.
예.
아, 윤동빈 선수의 어떤 그런 결정력이 정말 빛을 발하는 그런 선취 득점입니다.
그렇습니다. 윤동민의 이번 시즌 첫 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저 크로스가 뒤쪽으로 빠져나갈 거라 전북 선수들은 좀 예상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이십구 번의 김성주 선수의 크로스가 날카로워서 골키퍼 나올 수 없는 곳, 또 어, 임종훈 선수의 뒤쪽으로 갔었기 때문에 수비
헤딩. 김성주, 박희성, 박수창에게 조금씩 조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주 상무입니다.
전반 초반에 상주 상무 얘기를 했었는데 뭐 K리그에서 그 선수 못지않게 지금 그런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신영민이 밀어냈습니다. 입장에서는 그 포백 라인이 흔들리, 흔들리는 그 시점을 좀 노릴 필요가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오른쪽으로 연결했습니다. 이재성, 로페즈가 가운데로 접근합니다. 이재성 넘어졌지만 반칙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경기력을 지금 보여주고 있, 있지만은 결국은 아킬레스건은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럴 때 빨리 득점 한 번에 놔야
박희성 동시간대 펼쳐지고 박수창 뒤쪽으로 빼줍니다. 찍어주는 패스 헤딩으로 돌려줬습니다. 선제골의 주인공 윤동민 톡 찍어줬습니다. 왼쪽 측면 접어넣고요. 다시 한번 접었습니다. 상주의 코너킥 김성주가 올려줬습니다.
경우에는 공중볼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태클로 공을 뺏어냈습니다. 로페즈까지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재성이 공을 뺏어냅니다. 로페즈 밀어줍니다. 김신욱, 로페즈 막혔어요. 다시 한번 이번에 오키퍼가 잡아냈습니다.
저런 능력, 스크린하는 저런 능력, 또 주고 이 대일 월패스 받으면서 마무리까지. 아, 지금 득점이 나오지는 않았지만 정말 좋은 그런 컨비네이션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예. 자, 김성주 선수가 몸을 날려서 육탄 방어에 로페즈 다리 사이로 빼냈습니다. 이재성 로페즈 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오른쪽 로페즈, 로페즈 크로스 펀칭.
선수들이 공격을 하더라도 항상 수비를 생각을 하면서 경기를 운영을 해야지 됩니다.
왼쪽입니다. 공을 뺏어냈습니다. 이재성 바깥발로 밀어줍니다. 김보경이 짧게 내줬고요. 김신욱 다시 한번 김보경 쪽으로 두 명의 수비 머리에 걸립니다.
짧게 밀어줍니다. 김보경 오른쪽에서 이재성 오른쪽 측면으로 갑니다. 이재성 꺾어주는 패스. 가운데 장윤호 크로스 굴절됐습니다. 다시 한번 반대편으로 길게
레오나르도 선수나 또 측면에 있는 나가 있는 선수가 들어올 경우에는 양쪽 측면에 이주용 선수라든지 최철순 선수가 좀 벌려서 공격 빌드업에 가담을 하면 좋습니다.
예 밀어줍니다. 줍니다. 장윤호 다시 한번 오른쪽으로 에두까지 공이 도달했습니다.
최철순 선수가 좀 가까이 있으면서 올라가줘야 되는데
네, 멀리 밀어냈습니다. 찍어주는 크로스, 에두 헤더. 혼전 상황에서 어렵게 밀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짧게 밀고 들어갑니다. 넘어졌고요. 일단 반칙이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빨리 공격으로 또 이루어져야 돼요. 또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른쪽으로 뛰었습니다. 조디훈.
지금 거의 모든 선수들이 중앙에 지금 포진을 해 있습니다.
예. 양팀 선수들이 모두 다 지쳤습니다. 이런 패스미스가 속출하고 있고요. 이동국 밀어줍니다. 안쪽에서 넘어졌어요. 경기 그대로 갑니다. 이동국 안쪽에서 이동국 에두 골!
슛! 아,
녹색 폭격기 에두가 돌아왔습니다.
업사예요.
레오나르도 붙여줍니다. 에두 가슴 트래핑. 이동국 좁은 공간 엉켰습니다.
측면에 있는 선수가 없어요.
짧게 넣어줬고요. 에두 에두 빗나갑니다.
슈팅 때려. 슛!